오늘 개막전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김택용 선수가 출격합니다. 오늘의 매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택용 선수가 출격하는데 상대는요, 김건욱 선수예요.
야, 경기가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가 어쩌면 쉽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김건욱 선수는 아마추어를 대표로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아주 자신의 꿈을 이미 이룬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예.
예, 뒤를 더 볼 필요도 없는 김건욱 선수가 김택용 선수 상대로 과연 어떠한 재미있는 그런 전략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보여줄까가 궁금하고요.
예. 아니, 개막전 했는데 꿈을 이뤘으니까
네.
예.
그만하라는 얘기인가요?
뭐 그거는 뭐 하란 얘기예요, 말란 얘기예요?
아니, 뒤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예.
예?
꿈은 계속 이제 목표는 갱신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갱신해야죠.
예, 김건욱 선수가 김택용 선수와 더불어서 얼마나 멋진 경기를 만들어낼지, 개인적으로 물어봤을 때 임성진에서는 김건욱 선수 쪽으로 약 90% 정도 승리를 점쳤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들리고 있어요.
네. 그렇죠. 둘째 선수를 넘어설 수 있는 파괴력을 지녔다라고. 왜냐면은 직접 예선장까지 내려가서 이야기를 나눠봤잖아요.
그렇죠.
예, 김건욱 선수의 데이터는요,
네.
예.
어렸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까지 다 깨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게임 들어가면 김건욱 선수에 대한 질문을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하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한상봉 선수와 신상문 선수의 어떤 그 대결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공격적인 이런 그 플레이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아주 재밌는 이런 경기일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이 선수들이 이 경기를 펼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 컨디션이거든요.
아, 예.
선수에게 직접 들어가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신상문 선수가 사진이 잘 나왔네요.
예, 진짜 잘 나와.
예.
예.
신상문 선수 똑같이 나왔는데요?
실물보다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예.
와, 야, 이거 영화배우 아닙니까?
사진이.
예, 베일에 감춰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신상문이란 그 이름 석자 누가 모르겠습니까?
와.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함께 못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예?
예.
컨디션이 그래서 그런지 되게 안 좋아요. 두 칸밖에 안 됩니다.
즐겁게 게임하자. 네.
네.
사진을 못 찍을 정도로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같은데 과연 어떠한 실력을 보여줄지 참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네.
네.
와,
꿀조다.
꿀조.
꿀조, 꿀조.
예. 예, 꿀조다. 예, 저희가 읽을 수 있는.
예. 강아지가 좋아할 만한 꿀조라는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 예, 그렇습니다.
예.
꿀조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김택용 선수가 했고, 뻔한 결과냐, 웃기지 말라라는 이런 이야기를 김건욱 선수는 했고요.
예.
예, 한상봉 선수는 뭐 다른 게 필요 없죠.
네.
예, 이 선수는 이거밖에 몰라가지고, 예, 공격 앞으로 이런 이야기고, 신상문 선수는 언제나, 신상문 선수의 경기는 예전에도 저희가 이제 같이 중계를 할 때마다 드렸던 얘기입니다만, 이 선수는 정말 게임을 즐길 줄 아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예.
독자적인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 패턴을 신상문만 보여줄 수 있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경기, 오늘 그 개막전에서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군대라는 좀 변수가 있었습니다만 좀 얼마만큼 이 사회에 적응을 할지 이제 민간인으로 돌아왔거든요.
예, 제가 월초에 했었던 그 신상문 선수의 경기를 조금 봤었을 땐 아직 많이 모자랐었는데 그 거의 한 달 기간에 좀 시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동안 얼마만큼 그 부족한 부분을 메꿔하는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오늘 1경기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를 만나보지요. 김택용 선수입니다. 아, 명불허전.
예.
잘생겼어요.
아, 그렇습니다. 뭐, 이 프로토스로서 쌓을 수 있는 커리어는 거의 모두 다 이루었다라고 얘기를 해도 될 정도로 이제 김택용 선수에 대한 설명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김택용 선수가 경기 전에 잠깐 나왔습니다만 이번 조는 너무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강하게 이제 통과 의지를 밝혔는데 그대로 되게 될지 아무런 위기도 없게 될지 경기를 보면 알 수 있겠죠.
네. 이제 임성춘 해설위원은 김택용 선수의 광탈을 예측했어요.
아닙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예, 그래도 신예 선수도 응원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에요. 말이 바뀌시죠? 아까 전이랑? 예.
예, 저라도 응원해야죠.
그래요.
예.
자, 김택용 선수와 오늘 맞대결을 펼치는 김건욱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21살의 아마추어죠. 꿈을 이뤘다고 임성춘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셨어요.
예.
타격력 3년.
예.
네.
커리어가 김택용 선수는 우승으로 도배를 했는데, 김건욱 선수는 스타 경력 3년이라는 다소 초라한 그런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예선을 통과할 만큼의 그런 실력이 있었고 아마추어로서 또 나름 그 인터넷상에서 많은 경기를 치러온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멋진 경기를 보여줄 것이라는 좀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스타 경력 3년입니다.
예.
3년이면은 예.
글쎄요. 이게 부족하다면 부족하고 어쩌면 많다면 많은 그런 시간인데, 지금까지 봤던 그 김건욱 선수의 그런 경기 영상에서는 다소 모자란 부분이 조금 있었거든요.
네.
아마추어 선수에게도 지는 경기도 있었고 말이죠. 하지만 오늘만큼은 김택용 상대로 단 하나, 그동안 3년 동안 묵혀놨던 단 하나의 최고로 좋은 그런 전략 꺼내왔겠죠.
네. 와. 오늘 정말 열심히 중계를 해주시는데요.
네.
예.
열정과 뭔가 좀 담아서 에너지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예. 벌써부터 목이 아파옵니다.
그래도 중계 끝까지 해주셔야죠.
예.
네, 임성춘 해설위원이 기다리고 있는 김건욱 선수, 과연 김택용 선수를 잡아낸 판을 불러일으킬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최고의 프로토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김택용 선수. 지난 스페로 스타리그에서는 준우승을 차지했죠. 조일장 선수에게 무너졌습니다.
저그에게 무너졌었죠.
네, 저그 아마추어에서 32강 듀얼 토너 뚫고 올라온 김건욱 선수예요.
네.
예. 나름 그 예전에 그 선수로서 활약을 했었던 그 선수 중에서도 예선 탈락한 선수들이 있는 만큼, 이 선수도 꽤나 실력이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아까 전에 그 말씀드렸던 거의 뭐 꿈을 거의 이룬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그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어요. 하나 하게 되면은 또 다른 걸 이루고 싶고, 여기서 이 생애 첫 공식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에서 김택용을 잡는다.
네.
이거는 뭐 엄청난 걸 이룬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 엄청난 걸 이룬 것 같네요.
예.
예, 그 정도로 역사를 이루고 이번 시즌 김택용 선수 잡아내면 최고의 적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김건욱 선수입니다.
네.
기회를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김택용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프로토스지만 저그전을 잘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김택용 선수의 발목을 잡았던 것도 저그에게 졌기 때문에 또 이제 발목을 잡히면서 우승을 하지 못했었던 아쉬운 기억도 있기 때문에 일단 김건욱 선수는 김택용 선수와의 대전이 확정되고 난 이후부터 조일장 선수의 경기를 가장 또 많이 또 모니터링을 하면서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네, 뭐 보면은 이 3년이라는 기간은 군대를 다녀올 만한 기간이잖아요.
예.
3년간의 노력 끝에 예선을 뚫었다는 건요, 정말 대박이에요.
예.
왜냐면은 제가 아는 프로게이머, 예전에 프로게이머를 했던 강구열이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서울 예선, 부산 예선 전부 다 나왔는데 다 떨어졌대요.
강구열이요?
예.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예, 김건욱 선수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예, 김건욱 선수와는 그러니까 다르다라는 거죠. 재능이 다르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예, 타고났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타고났다라는 거, 그 현역 프로게이머도 현역 프로게이머였었던, 프로게이머 출신도 이제 그 통과하지 못했었던 스타 경력이 3년 이상 되는 그 프로게이머도 출신도 통과하지 못했던 예선을 뚫고 올라왔다라는 것은 분명히 김건욱 선수에게 재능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예.
네.
예, 그 재능에 걸어보고 싶고, 자, 그러는 가운데,
예. 자, 좁은 길목 이용해서 앞마당 캐논 견제까지도.
오! 자, 여기서
네,
뒤에서 자리 깔고.
예. 이게 좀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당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보죠. 이게 어떻게 보면 경험이거든요.
예. 자, 예. 자, 넘어왔고. 근데 이게 또 상황 봐도 그냥 안 해도 그만인 김택용 선수라서, 자, 넘어가주면서, 예.
넘어와서 어떻게 오! 자, 가스트릭 하면서 들어가서 하나 밀어내고 지금 일꾼 두 개입니다.
네,
하나 잡혔어요.
아! 벌써 찍혔어요.
예. 자, 내려옵니다. 더 내려보내고 있어요.
예. 이게 적당한 선에서도 멈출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든 넘어가가지고 한 개라도 더 때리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예.
가스트릭 하면서.
네, 그거를 못 넘어오게끔 만들기 위해서 probe로 지금은 계속해서 견제하고 훼방 놓고 하는 이런 그 상황인데요.
그렇죠. 이거 하나 완성됩니까? 예. 자, 두 개, 두 개.
자, 하나 두, 예, 또 죽어요, 저거.
또 막으면 안 됩니다.
예. 자,
예, 신경 써야 됩니다. 지금은 저글링 지금 찍고 있느라고 드론 컨트롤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하나,
예, 포톤 캐논의 체력이 54.
자, 완성이 돼버렸어요.
예, sunken을 지은 것도 아니기라서 지금은 저글링을 다 뽑는 수밖에 없는데 앞마당 자원도 못 캐고, 반면 김택용 선수는 앞마당 성공하면서 이제 방어의 테크까지도 원하는 바대로 지금 갈 수 있게 됐죠.
예. 예. 저글링 투자하면서 캐논을 좀 파견했습니다만 일꾼 선수도 있었고요.
예. 그러니까 이 김건욱 선수가 김건욱 선수를 검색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 경기가 한 3개 정도가 뜨는데 그 3경기에서 한 2승 1패 정도를 했거든요.
예.
거기서 패했던 그런 경기가 이 서킷 브레이커에서 당황을 해서 막 히드라로 몰아붙이다가 망했던 그런 경기가 떠오르는데 이번 생각보다는 그래도 침착하게 막은 편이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서 경기를 치러봤겠습니까?
처음이죠.
예, 그것도 택신 상대로의 경기인데.
예. 3년간 거의 집에서 했겠죠.
예.
집이 많이 PC방인데 이 무대의 그 중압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걸 딛고 일어나서 이렇게 들어오는 김택용 선수의 공격을 좀 받아치는 거 아닙니까?
예, 개막전 첫 경기가 가장 떨리는 법이거든요. 뭐 임성춘 해설도 선수 시절에 해보셨겠습니다만은, 예, 그런 가운데 일단은 드론 하나 넘겨서 캐논과 더불어서 일단은 pylon 두 개까지 제거를 하긴 했지만 문제는 저렇게 이제 캐논 러쉬가 들어오게 되면은 저그의 입장에 있어서는 부유한 타이밍을 잡기가 조금 어려워집니다.
네.
그러니까 저글링을 필요 이상으로 많이 찍고 그다음에 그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무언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불리하게 출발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또 특히나 그 저그로서의 그 실력은 저글링, 초반 그 저글링과 드론의 숫자를 적절히 배분을 하고 저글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시기에는 드론을 좀 자제하면서 저글링을 다수 찍어 좀 이득을 보거나 해야 되는 건데 그 부분들을 얼마나 김건욱 선수가 이 현장에서 잘 그 좀 배분을 해서 적당히 좀 뽑아줄 수 있는지도 좀 중요한 부분이겠고요.
네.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일단은 앞마당을 복구한 이후에 본진 안쪽에서 가스를 캐면서 lair를 빨리 누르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일단은 미네랄 확장기지 쪽에다가 hatchery 하나를 덮이는 이런 선택을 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어정쩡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hydralisk den.
오, 추가철 올리고 난 이후에 히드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예. 자, 애초에 자신이 원했던 대로는 그 시작 자체가 안 됐는데, 뭐 더블넥 이후에는 corsair가 기본적으로 날아온다라는 생각 정도는 해야 되니까, 자, 빠른 시기에 지금 hydralisk den을 지어놨고요. 자, 공발업 zealot이 또 예상이 되죠.
네. 포지 돌아가죠. 자, 오늘 초반에 들어가서 photon cannon 러쉬로 상대 살짝 흔들고.
네.
예. 자, 게다가 좀 안전하게 시작을 하는 듯한 김택용 선수입니다. 김택용 선수가 최근에 그동안 있었던 그 스타크래프트 1 리그에서 방심을 하다가 자꾸 막 뒤통수를 얻어맞고 그랬었거든요. 자, 그래서인지 신인 선수 상대로 조금만 더 안전하게, 원래 자신보다 커리어가 좀 부족하거나 약하다 싶은 선수에게는 안전하게 하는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일단은 저글링이 동네방네 뛰어다니면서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내가 언제든지 밀어붙일 수 있다라는 압박을 가하는 데는 성공을 하기는 했는데 probe가 아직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에서 hydra를 보게 되면은 캐논이 더 늘어나게 되거든요.
네.
네.
자, 센터 가로지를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일단은 보기는 빨리 본 편이에요. corsair가 overlord를 제거하는 동안에 hydra가 대문을 때리고 있으면 깜짝 놀라는 상황이었을 텐데 probe가 계속 살아있었기 때문에 상대방 입구 쪽에서 일단 hydra를 봤습니다.
네.
지금 이 타이밍에.
예.
확인하고 난 이후에 캐논 늘리죠.
예. 어차피 그 초반에는 상대방의 그 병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 히드라를 보내주면서 체크 겸 상황 봐서 뚫어버리는 식의 그런 운영을 지금은 생각을 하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캐논
네.
네.
숫자부터 봐야죠.
들어가서 확인하고 뚫을지 말지 결정 지어야 됩니다.
예, 그러면서 여기서 또 이 어떻게든 그 저그가 히드라를 더 뽑아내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김택용 선수고요.
오.
네.
zealot 나오죠. 들어가서 붙어요.
예, 예, overlord를 잡아내는 역할을
예.
예.
하겠다는 건데요.
그렇죠.
어제 컨트롤이,
오.
이게 지금은 김건욱 선수가 hydra를 살짝 보여주기만 하려고 한 건지 캐논을 강제하기 위해서 지금 보여주기만 하려고 한 건지 본진 안쪽에 tech를 좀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그렇다면은 이게 흐름이 병력, 그러니까 히드라가 히드라를 너무 일찍, 소수만 일찍 보여줬고요. 그리고 연타로 지금 히드라가 내려오는 이 타이밍이 조금 늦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overlord가 지금 여기서 입구 쪽에서 잡혔잖아요.
예.
네.
Dark Templar가 나오면은 이거는 집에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lair도 빠른 것이 아니었고 초반에 가난하게 시작했던 저그인데 게다가 저 봤어요.
네.
corsair로 여유가 생겨서 히드라가 더 나오는지 드론이 얼마큼 있는지를 파악을 한 단계죠.
네.
네. 자, 입구에서 두드리고 있습니다. Templar 5가 올라가고 있고요. 추가 cannon 늘리고 있습니다.
네.
예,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게 몰래 어딘가에 숨겨놨던 overlord가 떡하니 나타나서
네.
원래 그렇게 하죠. 예, 원래 그렇게 합니다.
예.
입구 쪽에다가 보여주는 히드라 머리 위쪽에 있는 overlord 하나, 그 다음에 다른 곳에 숨어있는 overlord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히드라가 왕창 공격 출발 준비를 할 때 그 overlord가 슬슬 합류하는 이런 그림을 그리는 상황이 돼야 될 텐데, 김건욱 선수가 보여주는 플레이는 뭐냐면은 약간 좀 너무 욱하는 생각에 갑자기 내린 결론이 아닐까, 히드라 공격이 갑자기 내린 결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예, 와, 이게 이도저도 아니게 됐네요. 공격적으로 나가려고는 했는데 그걸로 큰 성공을 거두지도 못했고 이제 다크 한기가 초확장들 지속적으로 견제도 시키겠고
네.
그렇죠.
공일업도 아주 약간의 차이로 완성이 돼버렸거든요.
네, 이제 lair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Dark Templar가 빠져나갔습니다.
예, 이게 여유가 있어서 그래요. 지금은 만약에 공격을 막는데 급급했다면 입구 쪽에 히드라를 썰면서 히드라를 쫓아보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나갔잖아요. 왜냐면 cannon으로 막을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에 지나갔고, 이제 Dark Templar가 따로 움직이고 발업 zealot은 뭐냐면은 응원 부대가 될 겁니다. 실제로 이득은 Dark Templar가 볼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거고요. 자, 일단은 발업 zealot에 먼저 시설이 가 있죠. 발업
예.
네.
zealot에 시설이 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나타났으니까.
자, 위로 돌려놓고.
그렇죠. 적당히 재미만 보고 빠져도 되고.
이러면은 뭐가 활동을 하느냐?
Dark Templar!
Dark Templar가 들어가는 거예요.
Dark 갑니다.
야, corsair와 dark가 연타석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저 zealot들은 좀 최대한 좀 살리면서 빠지는 게 낫겠는데요.
야, 오우.
그렇죠. 입구 쪽에 마침 overlord와 더불어서 히드라가 있었기 때문에 Dark가 본진 안쪽에 못 들어간 거지. 만약에 들어갔으면은 저 zealot들 따라다니다가 본진안을 보니까 드론이 없네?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렇죠. 네.
예, 이게 또 원했던 대로 되지 않아서 앞마당 가스 채취도 늦었었고 다크 때문에 추가 확장을 가져가는 것도 늦고 미네랄 확장 쪽 드론을 붙이는 것 마저도 모든 게 늦은 상황이라 희망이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와, 찢어버리네요.
희망이 가스가 없어요.
네. 임성춘 해설위원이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잖아요. Overlord 찢어버리는 거.
예, 그렇죠. 다 찢어버려야 되는데
네.
네.
별로 뭐 찢을 것도 없네요. 이제 뭐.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Dark Templar가 언제든지 입구 쪽으로 들어올 것 같다라는 생각에 히드라를 또 입구 쪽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고, 또 triple 쪽에 살아나간 발업 zealot이 4개라도 들어오게 되면 그것 자체도 좀 압박이기 때문에 병력을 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히드라가 병력을 배치하다 보면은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냐면은 High Templar의 mana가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단순히 히드라만으로 상대하기 힘든 단계가 온다는 건데,
네.
여기 Overlord가 없잖아요.
넓은 지역에서 허리 막 흔들면서, 자, 피하면서, 자, templar를,
Overlord 없어요.
들어가서 한 번 제대로 얻어맞고요.
네.
다크.
아, 입구 쪽에 주력 병력이었었는데요.
야.
그 병력이 나오다가 Zealot과 High Templar 이 병력에 지금은 중반을 넘어가지 못하고 지금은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예. 예, 와, 이게, 넓은 공간에서 싸워야 그 해답이긴 해답인데 너무 가난하게 시작을 했었고, 초반부터 히드라가 큰 활약을 못하다 보니, 히드라를 꾸준히 뽑았는데 손해만 보고 있고, 이게 추가 확장은 거의 막 불가능한 상황까지 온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계속 들어가서 흔들고 있는데, 아니, 지금 계속 썰려요.
Dark Templar에 대한 지금은 대응을 딱 하나만 있어요.
예.
그것도 왕창 Dark Templar를 이게 Overlord가 다 죽는단 말이에요.
와, 또 들어가네요.
이렇게 되면은
예. 찍히면 다크는 그냥 계속 썰죠.
예.
Overlord가 다 죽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병력을 이후에 찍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딱 다 찢어가지고 다 찢어버리죠!
하나 깨지면, 예, 찍고 있습니다. Dark Templar도 까다로워요.
네, 찍고 있잖아요.
예, 찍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잘 찍었잖아요.
네, 본인이 찢다 찢다 결국은 다 못 찢어서 은퇴를 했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한이 서려 있는지 몰라도 일단은 뭐 김건욱 선수 입장에서는 초반부터 출발 자체가 안 좋았고 이제
예. 예. GG 1세트 김택용 선수 오늘 쉬운 줄 아는 이야기 했는데 증명을 해냈습니다. 깔끔하게 1승을 따냈어요.
네, 처음부터 뭔가 이제 캐논 러쉬를 통해서 상대방의 스텝을 흐트러뜨려 놓고 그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경기로 슬슬슬 이끌어 나가는 이런 솜씨 자체가 아주, 아주 진짜 저그전 명장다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와, 진짜 완벽했죠. 초반 견제부터 신인 선수에게 그런 견제는 아주 잘 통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게다가 신인 상대로 그 불안한 부분일 수 있는 그런 입구 쪽 돌파까지도 캐논을 통해서 완벽히 틀어막았던 것.
네.
김택용 선수가 질 수가 없었던 초반부터 그런 김택용 선수의 생각대로 돌아갔던 한 판이었습니다.
그렇죠. 엄청난 커리어를 갖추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그 저력, 노련함을 느낄 수 있는 경기의 1세트였습니다.
네. 방심하지 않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확실하게 보이는 경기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대가 아마추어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방심을 했을 때 만약에 한 경기라도 내주게 되면은 그 데미지는 김택용 선수에게 정말 극복 못할 데미지로 다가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번 그 반트 365 대국민 스타리그 아래서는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가겠다라는 의지가 좀 보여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방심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오늘 1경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